와, 3명! 이러면은 그냥 이자를 빠르게 받을까? 일단은 업을 빨리 치는 게 낫겠지? 체력 관리를 하는 게 바로. 용으로 가면서 템까지 다 원하는 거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아, 좋아요. 일단 그루난으로 시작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라위? 그라위도 괜찮겠다. 마디를 많이 들어가니까. 일단 이곡궁이 이곡궁보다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사둡시다 일단. 으아, 이걸 졌어? 까비. 아, 딸피 딸피. 너무 아깝다. 잘 나온다. 렙업은 쳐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까비 아깝소. 피바 안 나오면 너무 자살이잖아 지금. 근데 어쩔 수 없지 않나 지금 이거? 어허, 졌다 씨. 앞라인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아, 우디르 삼성 일단 찍어놓고. 아, 얘네 왜 겹쳐 나왔어? 한 개씩 먹어야 되는데. 왼쪽 거부터? 아, 다 먹었다. 애쉬 두 개 좋아요. 자, 이러면은 럭스 하나 사고 렐이 들어가는 게 더 베스트긴 한데 일단 구원 하나 만들자. 이거 더 지면 안 되겠다. 와씨, 애쉬가 5개 먼저 먹고, 이것도 삼성 일단 찍고 일단 파워를 유지한다는 것도 방법이고요. 엎치고 렐은 찾아야 돼 근데 우리. 어우, 니코까지 이렇게 나왔지. 고연포는 안 쓸 것 같고요. 렐레레는 뭐야? 일단 하나 만들고 렐 하나는 오, 애쉬 에바다. 근데 좀 지금
악의 여정 모든 것을 볼 수 있지.
신비 하나 넣고
제대로 울려주마.
애매하네. 얘보단 얘가 낫겠다. 공속이라도 있어. 적절히 맞았네요. 선 나이스. 아, 렐이 필요해 지금. <laughs> 그리고 얘는 왜 페어가 안 풀리냐 아직도 신기한 게. 애쉬 삼성 나오면 그냥 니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대파워 때문에. 거학이 제일 난가? 아, 1650이구나 이제. 애들을 팰 필요가 있다. 그런 것 같은데 지금. 거학 넣으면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 거학 넣으면 지금.
이게 더 좋지. 렐 한 개만 좀 뽑자. 애쉬.
누구도 내 활을
제대로 놀려주마.
아, 이것도 안 나와? 씨, 꽉 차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하나씩 까봅시다. 왼쪽 거부터. 니코 써야겠다 이거.
네가 꽂아주지.
아, 어쩔 수 없네요 이건. 근데 아, 렐이 한 개도 안 나왔어. 근데 아직 너무 아쉬워 이게. 이것도 아직 일성이고. 거학이라서 이제 앞라인 튼튼한 건 잘 뚫을 거고요. 삼성은 확실히 미친놈인데. 삼성하고 이성 차이가 좀 크죠, 애쉬는 기본적으로. 창고를 너무 많이 팔긴 했는데 망토가 낫지 않을까. 루난으로 가는 것보다는 얘한테 방템을 하나 더 끼워주자.
목표만 정해줘.
이제 용족을 받을 이유가 별로 없는데 엎쳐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엎치고 또 value up 해야겠죠 이거. 사신비 같은 걸로. 아, 와, 야, 이거까지? 잠깐만. 아, 이거 괜히 배치 바꿨다. 너무 크게 진다 이거. 아, 렐 드디어 나왔네. 이게 렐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원래. 이제 이거 팔고 이거 팔고 뭔가 다 바꿔줘야 되는데 나는 얘네들이 튼튼하니까 좀 버텨줄 줄 알았는데 앞라인을 크게 의미가 없네요 <laughs> 생각보다. 엎치고 킨드레드 한번 찾아보고 또. 앞라인 진짜 잘 뚫는데 이거. 스턴 제대로 들어갔다. 나이스. 아, 좋아요. 일단 좋아요. 용으로 돈을 많이 땡기고 8렙을 하고 정찰대 사정찰대를 맞춘다. 이게 기본이고요. 아, 딩거 찾았네. 딩거도 이길만해요. 사신비를 맞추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킨드를 찾으면이라는 약간 전제 조건이 붙긴 합니다. 돈 여유는 좀 있으니까.
내가 상대하지.
눈앞에 집중하라.
킨드를 찾았네 벌써.
자꾸 웃나네요.
이 자리 딴 거 넣어야 된다 근데. 아, 애쉬만 방해효과 면역을 못 받았겠다. 애쉬는 실록이 자기만 실록이어갖고. 아, 피 잘 찼네. 3정찰 때네 그러고 보니까. Reroll 더 칠 거긴 한데 이렇게 가자.
템이 나왔나 하나도? 루나이 더 좋겠다. 얘는 지금 반각이 필요해가지고 얘네들은 지금 의미가 없고 신비가 필요한데.
악의 여단은 모든 것을 볼 수 있.
괜히 팔았네. 템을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좀 애매하네. 사정찰 때 나오면서 얘네 두 개 팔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아 이거 오야 일단 상대 스턴을 막았고 우리 스턴 들어갔고. 신비 개수가 너무 적긴 하다 지금 문제가. 스킬 못 살아. 오케이 나이스. 스턴 한 번 더. 야 아직도 용족 받고 있는 거 좀 에바긴 하다 솔직히. <laughs> 좀 덜 맞춰져가지고 지금 이자가 좀 더 필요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무지개 맛 좀. 어둠이 날
이게 일단 넣고
악의 여단은 모든 것을 볼 수 있지.
타릭한테 템 넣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킨드 늑대 어그로 나이스. 좋고 좋고. 업 준비를 할 수 있나 이게?
맛 좀 봐라.
아펠리오스. 내가 아펠리오스를 중간에 생각해보니까 그냥 넘겼던 것 같기도 하다. 그냥 저런 걸 왜 뽑아 이러면서 한번 버려서 생각해보니까. <laughs> 오.
깊이 끝장낸다.
아 이제는 바꿔줘야겠다. 모르가나를 미끼로 두고 엎치고 뭔가 추가합시다. 이거 40이야 무조건 옳지 않나? 배치는 왼쪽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1대 만났네. 아 라이즈. 라이즈 되게 피곤하네. 스탄 사신비긴 하거든요. 사신비거든요.
내 놈에게
얘 내 거 보고 있네. 덧발 좋다. 덧발은 자이라 카운터로 좀 봐봐야겠네.
일단 그냥 이렇게만 바꿔봅시다. 좋아요. 이거 날리는 거에 맞춰서 이거 걸게요. 죽이기는 힘들겠네. 좀 센데 생각보다. 죽었네?
내 놈에게 곧
나이스. 한번 돌려볼까요?
어둠은 날개를
돌아온 타릭이요?
하늘이 절 인도할 겁니다.
하이볼 딩거 이성. 근데 이게 막을만한 게 대천사가 아니라 막을만해, 딴 것보다. 아, 이것까지 옮겨줬어야 되는데 내 손이 느렸다 이거. 이게 이번에 거학이 패치돼갖고 타릭 같은 거 되게 잘 뚫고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앞라인 체력이 렐이랑 이런 데가 1710, 뭐 1700 이 정도기 때문에 거학 효과에 원래는 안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거학을 넣으면 저런 앞라인 쉽게 뚫는다.
안 돼.
여긴 뭐다? 내가 쉽게 이긴다.
딱 한 방이면 돼.
이거 사신비 못 들어제. 철갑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신비는 더 못 올리잖아. 뭐 6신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는 용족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아펠리우스 이성은 필요 없지 않나 지금 우리? 그래, 이거 렐 이성 있으면 확실히 많이 달라지겠다.
이건 좀 아플 거다.
그냥 뭐 이거는 이렇게 둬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위치가. 그쵸? 나이스. 템까지 가네요. 근데 결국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앞라인 좀 튼튼해야 되는데 이거. 피바 하나 더. 상대한테 주면 위험한 템? 딱히 없네. 철갑. 하, 덧발을 잘 활용. 아우 야, 근데 얘네 좀 아펠리우스 떨어지지.
어둠이 내린
근데 앞라인 뚫으려면 얘가 있어야 돼가지고 그게 문제네. 저 너무 센데.
지금 안
아, 이거 철갑이 들어가서 힘든가? 철갑이 추가돼서. 야, 앞에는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저들 면전에 태산을 무너뜨릴 겁니다.
아, 여기까지 못 옮겼다. 이건 옮겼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라이즈가 스킬을 쓰는 거 저녁을 보고 한 번은 아마 튕겨내줄 거예요. 그쵸? 한 번은 덧발. 라위 효과도 잘 받고 있고요. 지금 한 번 더. 스턴 나이스. 스턴 나이스. 오케이, 끝났다. 이제 배치 차이.
고통을 주는 게 내 장기지.